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어, 오늘은 목대가 멋진 미인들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키울 수 있을지 어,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인 종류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. 저도 어, 이 다육이 미인들을 참 <laughs> 좋아하는데, 그래서 이렇게 종류별로 저는 미인들을 많이 키워보려고 하는 편이에요. 일단 미인들은요, 이렇게 목대가 굵고 잎장이 동글동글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좀 특징이지요. 꼭 그렇지만은 않지만 대부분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후레뉴이고요. 미인에 속하는 아이입니다. 굉장히 예쁜 아이죠. 예전에는 정말 정말 몸값이 거했던 아이인데요. 지금은 그래도 가격대가 많이 낮아져서 웬만한 후레뉴, 네, 이제 조금 작은 것들은 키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지금도 이제 뭐 국민이들처럼 그렇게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은 편인데, 아주 아주 미인 중에서도 정말 추천하는 너무 예쁜 아이. 네, 요거 후레뉴 진짜 너무 예쁘고요. 요 아이는 아메치스. 요렇게 작은 아이여도 요렇게 목대를 만들면서 네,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어, 이게 다육이 미인들 종류 중에서도 유난히 어, 잘 키우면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장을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이쪽에 있는 아이는 염미인이에요. 염미인은 다른 미인 종류와 다르게 조금 보랏빛이 나는, 어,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요거 염미인도 너무 예쁘고, 어, 요 아이는 그리니치 카울인데요. 어, 엄연히 이렇게 따지면 사실 뭐 다육이 미인에 속하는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미인 종류에 좀 분류가 되어서, 어, 많이 이렇게 네, 설명이 되는 아이입니다. 요즘에 이제, 어, 물을 많이 못 먹어가지고 조금 더 이제 물 관리 해줘야 되는 좀 모습인 것 같고요. 어, 문스톤. 문스톤 너무 귀엽죠. 저는 문스톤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정말 작년만 하더라도 문스톤을 진짜 많이 샀거든요. 그래서 뭐 합식하고 했던 요런 아이들이 이렇게 막 장마에 무너지기도 하고 하는데, 요 아이는 지금 잘, 네, 자라주고 있어요. <laughs> 문스톤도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요 아이는 월미인. 네, 월미인. 수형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렇게, 어, 심어주고 또 사왔던 아이인데, 어, 미인 종류들이 워낙, 음, 이렇게 목대를 만들면서 이렇게 밑쪽에다가 자구를 다는 좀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. 문스톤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연미인도 마찬가지죠. 어, 제가 일부러 요런 아이들을 사가지고 오기도 하지만 요렇게 자구를 내고 목대를 만드는 특징을 대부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구슬미인인데 진짜 자주 못 보는 어, 미인 종류 중에 하나가 이 구슬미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요거 농장에서 만났을 때, 와, 진짜 구슬미인이 묵은둥이였었거든요.
너무너무 예뻐가지고, 음, 구슬미인을 제가 처음 농장에서 만났을 때 바로 제가 네, 사가지고 왔었던 아이거든요. 너무너무 예쁘죠? 아, 통통하니 또, 어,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라는 그런 네, 미인 종류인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수형도 너무 예쁘고, 이렇게 밑에 이렇게 아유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자구를 다는 것도 너무 예쁩니다. 네. 그리고 요 아이는 특미인, 어, 다른 미인들에 비해서 살짝 잎이 조금 넓적해요. 어, 이렇게 동글동글해지지는 않더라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분갈이 했었던 목대가 너무너무 멋진 애플미인, 네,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서 <laughs> 잘, 네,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어, 요렇게 미인 종류는요, 목대도 좀 잘 만들고 잎장을 둥글둥글하게 잘 만들면서 키우는 게 이게 진짜 중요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살짝 물을 좀 좋아하는 아이들이어서 물도 이렇게 먹지만 중요한 거는 물도, 어, 이렇게 좋아하면서 햇빛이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은, 어, 물도 먹고 이렇게 햇빛을 잘 봐야 이렇게 좀 통통해지고, 어, 잎장이 좀 둥글둥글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워낙 잎장 자체가 둥글둥글하기 때문에 물이 고파도 티가 많이 안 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주에 한 번, 삼 주에 한 번 꼭꼭, 어, 물을 좀 잘 챙겨주시고, 햇빛이 좀 잘 들어오고 통풍이 잘 되는 환경이다 싶을 때는 이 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미인 종류라고 해서 키우는 방법이 다 똑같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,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그냥 보기에도 구분이 어려운데 뭐 어떤 거는 어떻게, 뭐 이런 거는 이렇게 키우라고 설명을 해도 쉽지 않은 게 저는 미인 종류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 주에 한 번 정도 물 흠뻑 주시고, 어, 햇빛이 정말 잘 드는 곳에 놓아주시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놓아두시면 통통하고 예쁘게 잘 자랍니다. 어, 다른 다육이와 좀 다르게 햇빛이 특히나 좀 중요한 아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목대를 굉장히 멋지게 잘 만들어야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엽이 완전히 질 때까지는 강제로, 어, 잎장을 떼어주시면 절대 안 되는 아이들 중에 특히나 이 아이들. 네. 그리고 물 주는 간격을 이 주에 한 번이면 꼭 이 주에 한 번, 뭐 삼 주에 한 번이면 삼 주에 한 번, 물 주는 양과, 어, 좀 주기를 되도록이면 지켜주시는 게 목대를 좀 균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지금 애플미인도, 음, 보통의 분들은 요렇게 이런 거 그 지저분하다고 떼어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절대 이런 아이들 안 떼어주거든요. 왜냐면 이렇게 하엽이 완전히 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엽 정리를 해주면 그 부분이 줄기가 얇아집니다. 그래서 완전히 하엽이 져서 손가락만 대도 뚝 떨어질 정도로 완벽하게 하엽이 지고 났을 때 하엽 정리를 해주시는 게, 어, 이 미인 종류들을 키우는데 중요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, 그래서 요렇게 둥글둥글하고 귀여운, 네, 어, 미인 종류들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이 이외에도 뭐 청성미인, 제가 안 데리고 온 아이들도 지금 네, 눈에 띄는데 뭐 살구미인도 네, 미인 종류이고요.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고 홍미인도 아마 많이 키우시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듭니다. 요런 아이들 잘 기억을 하셨다가 이제 햇빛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때이잖아요. 이제 미인 종류들이 정말 정말 또 예뻐지는 때가 되겠네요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섯 시 내다육 밴드가 있어요. 혹시라도 모르시는 뭐 다육이 이름 또 정보들 또 함께 나눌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. 또 많이 찾아오셔서 또 정보 교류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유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시 찾아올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